안녕하세요. 러블리 다육맘입니다. 다육맘이요. 또 뒤적이다가 했는데 한번 좀 구경 좀 같이 할까요? 이렇게 제가 주문한 오더입니다. 수량이 꽤 되는가 봐요. 아우, 포트채로 달랐고 요즘은 꽃집에서는 포트채로를 안 주나 봐요. 좀 포트채로 달랐고 그렇게 일부러 주문서에 적어 넣었구만 이렇게 다 또 분리를 해가지고 왔네요. 얘는 릴리패드 같아요. 릴리패드. 수형이 예쁘죠? 이 아이도 피치 생크림입니다. 이 아이는 핑크 샴페인요. 이 아이도 피치 생. 이 아이도 핑크 샴페인입니다. 이 아이도 핑크 샴페인요. 이 아이도 핑크 샴페인. 이 아이도 핑크 샴페인. 저는요, 요즘은 또 이렇게 하나가 꽂히면 이렇게 또 대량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또 습관이 생겼어요.
이 아이는 아시죠? 척하면 수연입니다. 수연. 이 아이는 릴리패드요. 릴리패드. 이 아이도 수연입니다. 수연. 수연을 이렇게 조금 조금 하는 걸 몇 개를 모으다 보니까 한테 모아 봐야 되겠어요. 그래서 합식을 해봐야 되겠어요. 얘도 목대가 좀 있는 아이네요. 이 아이도 릴리패드. 릴리패드가 총 4개예요. 4개고 이상 이렇게는 제가 주문을 했는 아이고요. 이상은 제가 주문을 했는 아이고, 이거 두 개가 서비스인 것 같네요. 뉴헤인의 진주. 얘는 온슬로우래요. 온슬로우. 이렇게 언박싱을 했습니다. 이렇게 날씨가 더워서 이렇게 사는 위험도 있지만 그 대신 또 장점도 있어요. 좀 요즘은 가격이 좀 저렴해요. 가격이 저렴해서 그동안에 사고 싶었던 거 그런 아이들 이렇게 해서 잘 키우면은 괜찮지 않나요? 찬바람 불 때까지 지금 8월달 한 달만 잘 보내면 찬바람 부는 9월달 되면은 또 다육이들 세상 다육이의 계절이 돌아오잖아요. 그때까지만 무사히 잘 지키면 되겠죠. 이거 여기까지가 러블리맘의 택배 언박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